DKBS 뉴스. 고양 저유소 화재의 관계기관들이 오늘 오후 합동 현장 감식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. 사립대 곳 간에 수천억 원이, 수천억 원은 있지만 연구비, 장학금 인출은 영 원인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지난 칠 일 오전 열 시 오십육 분께 고양시 덕양구 화전동 대한송유관공사 경인지사 오 개 탱크 십사 기 중 하나인 휘발유 탱크에서 유증기 폭발로 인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팔 일 경기 고양경찰서는 이날 새벽 폭발 화재의 진화 작업 완료에 따라 오후 두 시께 국립과학수사연구원, 소방당국, 가스전기안전공사 등과 현장 합동감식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장 감식은 설비 결함이나 오작동이 있었는지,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있는지 등 폭발의 원인을 규명하는 데 집중될 예정입니다. 화재 자동감지 센서 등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등 초기 진화에 실패한 것으로 판단되는 만큼 안전조치상 미흡한 점이 있었는지 등을 살펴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날 화재는 오 개 탱크 한 기가 불에 타고 휘발유는 약 이백육십육만 삼천 리터가 연소해 사십삼억 사천구백오십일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잠정 추산되고 있습니다. 주요 사립대학이 수천억 원에 달하는 적립금을 보유하고서도 장학금 등 용도에 맞는 사용은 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대학 적립금은 사립학교법상 연구비, 건축기금, 장학금 등의 정해진 용도에 따라 충당해 운용할 수 있는 돈입니다. 그러나 자유한국당 김현아 의원실이 사학진흥재단으로부터 제출받은 백사십일 개 사립대학의 결산자료에 따르면 일부 대학은 적립금을 수천억 원가량 비축하고도 오 년간 정해진 용도로는 지출하지 않았습니다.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. 내일은 구름이 많겠습니다. 최저기온 팔 도, 최고기온 십구 도, 강수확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.